돈이 되는 생각 머니넛지입니다. 어, 지난 유월 이십칠일 어, 시가가 사천백구십오 원이었는데 정확히 한 달 뒤인 칠월 이십칠일에 어, 고가가 육만 천이백사십 원까지 올랐다가 종가가 오만 삼천팔백이십 원까지 된, 어, 그러면 유월 이십칠일 시가 기준에 비해서 정확히 한 달 뒤인 칠월 이십칠일 종가를 보면 약 십이 점 팔 배, 그러니까 거의 열세 배 가까운 한 달 만에 열두 배 이상 급상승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엑시인피니티입니다. 어, 그 시기는 전체적으로 코인장이 하락세였어요. 어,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어, 알트 코인들도 대부분 다 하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엑시인피니티가 급등을 했다는 게 참 되게 놀라운 건데요. 음, 엑시인피니티는 어, 업비트에 상장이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어, 이십일 년 사월 오일에 이천백, 아, 이만 천구백이십 원, 예, 사월 오일에 이만 천구백이십 원으로 상장이 되었고요. 어, 첫날에는 상장되자마자 잠깐 이제 삼만 원 남짓 잠깐 삼만 팔백십 원까지 올랐지만, 어, 바로 쫙 떨어져서, 어, 종가는 팔천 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 한 이 개월 남짓 쭉쭉 조금씩 하락장의 영향을 받으면서 사천 원 정도까지 떨어졌지만 유월 이십칠일부터 쫙 그래서 열두 배 이상, 어, 급성장을 한 코인이 되겠습니다. 엑시인피니티가 어떤 코인인지 이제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이게, 이건 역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게임, 게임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천십칠 년에 베트남 사람인, 어, 트룽 응우엔, 어, 외국분들 이름이 쉽지는 않네요. 어, 트롱, 트롱, 트룽, 트룽 응우엔 대표와, 어, 투 도안이라는 아트 디렉터가 같이 포켓몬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기획에서 준비를 해서, 어, 스카이마비스라는 스타트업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어, 베트남 사람이지만 본사는 싱가포르에 있고요. 이천십팔 년에 본격적으로 게임을 개발해가지고 이제 출시를 했는데, 어, 게임 코인이다 보니 그 아니 아이템 거래 같은 것들을 당연히 코인을 통해서 거래를 할 수 있는데, 엑시 인피니티의 핵심은 어, 조금 전에도 포켓몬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든 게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캐릭터를 처음에 세 개를 사야 됩니다. 엑시를 주고 사야 되는데 그 캐릭터가 서로 교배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키워서 대전 모드 싸움을 해서 승리를 해서 좀 더 경험치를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래서 그냥 단순한 마켓플레이스가 아니라 실제로 게임을 즐기는 그런 게임이고, 음, 일일 퀘스트가 있다고 합니다. 어, 저도 이 게임을 하고는 싶었는데 아직 제대로 해보진 못했지만 일일 퀘스트만 다 깨어도, 어, 코인을 주는데, 여기에 코인이 어떤 것이 있냐? SLP, Small Love Potion이라고 하는 에스엘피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상장되어서 거래를 하고 있는 엑시, 그 에이엑스에스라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엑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실제로 이제 그 거래를 많이 하는 좀 중요한 코인이라면, SLP 같은 경우에는 어 뭐랄까 교배를 할 때라든지 무언가를 할 때 약간 이제 밑, 밑작업으로 들어가는 그런 그 개념의 코인이라고 이해하시면 어 조금 쉽습니다. 그래서 일일 퀘스트만 깨어도 에스엘피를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즉 게임만 열심히 해도 어느 정도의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게임을 주로 즐기는 사람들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필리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어, 어느 정도냐면 지금 현재 일 이용자 삼십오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해요. 육십 퍼센트 정도가 필리핀 사람인데 왜 필리핀에서 많이 하느냐? 이게 뭐 영어권에서 그 필리핀 사람들 영어를 많이 쓰니까 영어를 기반으로 한 곳에서 좀 유리하게 접근, 접근성이 좀 유리했다는 그런 평도 있고, 그리고 아까 에스엘피라고 하는 일 퀘스트만 깨어도 에스엘피를 지급을 하는데 그 지급하는 액수가 꽤 만만치 않게 많습니다. 어, 뭐 부자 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닐 수도 있지만, 음, 일 퀘스트를 모두 다 빠짐없이 다 완료를 하면 약 천이백십오 달러 정도를 벌 수가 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뭐 백삼십만 원, 백사십만 원 정도 될까요? 필리핀 평균 임금이 백만 원 조금 넘는다고 하던데, 그렇게 따지면 평균 임금보다 더 많은 금액을 이 게임을 통해서도 벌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실제로 이 게임을 통해서 번 돈으로 생활을 하는, 한다는 그런 기사도 꽤 만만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즉, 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가 늘 말했지만 실체가 없는 코인이라고 하지만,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실제 사람들이 하고 있는 유형화된 실체가 있는 그런 코인이고, 어, 이게 이더리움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게임이기 때문에, 어, 이 게임 같은 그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게임의 유저가 많아진다든지 아니면 이더리움이 같이 오르면 엑시 같은 경우에도 같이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게 뭐 코인게코라는 곳에서 언론, 뭐 설문조사를 해서 이용자 분석을 해봤다고 하는데, 잠깐 보니까 대부분이 아시아인, 아시아인 오십육 퍼센트, 물론 필리핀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가 오십사 퍼센트였다고 하네요. 어, 근데 팔십 퍼센트가 매일 엑시인피니티 게임을 즐기고, 어, 하루에 백오십일에서 이백 에스엘피를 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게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하면서 돈도 버니까, 어, 저도 참, 어, <laughs> 땡기네요. 아무튼, 어, 엑시인피니티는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그중에서 특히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을 바탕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